Pray, pray, pray. 나 꿈꿔왔던 오늘 나 기도해 나 합격할 수 있기.
Pray, pray, pray. 나 상상했던 오늘 나 기도해 나 합격할 수 있기.
Pray, pray, pray. 나 합격할 수 있기.
나 기도해 나 꿈꿔왔던.
나 상상했던 나 꿈꿔왔던 나 기도해 나 기도해
드디어 해냈어! 합격이다!
학생 여러분, PA 공연예술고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예술철학과 무용을 담당하고 있는 베리입니다. 조용! 조용! 고맙습니다. 지난봄 4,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오디션을 치렀고 그중 97명이 뽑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소수정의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는 건 아니죠.
갈래.
앉아!
같이 가.
앉아!
네.
예술적 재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학교는 모든 과목에서 최소한 2.5 이상의 성적을 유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최악입니다.
생각과는 달라 이건 아니야.
그러므로 여기서 영원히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절대 잘못된 생각입니다.
답답해서 죽겠네.
토하겠다. 카르멘 디아스. 네, 선생님. 셀라 캣. 네, 여기요. 크게 대답해. 연기 전공 맞아?
네, 맞아요.
슐로모 메텐바움.
네.
아버님 연주회 언제 또 하시지?
지금 투어 중이세요. 아버지.
메이블 워싱턴.
네, 선생님.
음악 전공이니?
아니요, 무용 전공입니다.
니콜라스 피아자.
네, 선생님.
네 에이전트가 오디션 관계로 전화했는데
아, 그래요?
똑바로 전해. 외부활동 금지라고.
네, 알겠습니다.
타이런 잭슨. 타이런 잭슨. 호세 베가스.
네, 좋아요. 조 베가스, 라스베가스처럼요. 저희 프로듀서 페페 마리아 베가스에게 감사드립니다. 사우스 블로크.
저 입학수강 안 물어봤다.
네, 안 물어봤습니다.
Hey yo, my name is Tyler Jackson. 여기 201호 맞죠?
장소는 맞는데 시간이 틀렸어.
죄송합니다, 쌤.
내 이름은 쌤이 아니라 대선생이다. 네 담임.
너무나 멋지십니다, 쌤.
타이런, 나한테 아무리 아부해도 지각은 지각이야. 수업 시간 제대로 지켜.
이런 체력인.
그리고 욕설은 절대 용납 못한다.
연기는 재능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1학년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부터 출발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관객을 감동시키고 싶다면 먼저 자기 자신부터 감동시키세요.
무용 수업은 모든 댄스가 가능하도록 발레, 모던, 재즈 댄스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무용은 육체와 정신을 자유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음악 수업은 피아노 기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음계를 연습하고 동시에 천재들의 음악을 이해해야 합니다. 핸델, 바흐, 베토벤, 모차르트, 쇼팽.
학생 여러분, 인생 최고의 가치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일과 사랑. 여러분은 이곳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키워드는 hard work. 앞으로 사는 동안은 이 말이 여러분의 키워드입니다.
영화는 제일 먼저 됐던 거는요, 뮤지컬을 영화로 만든 거고요. 뮤지컬과 영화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술고등학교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는 동일한 과정에 있고요. 영화는 조금 더 인물의 캐릭터를 좀 부각시킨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메론 디아즈하고 나머지 인물들에 대한 개성 캐릭터를 좀 더 팠지만 뮤지컬과 영화는 본질적으로 틀리고요. 그리고 페임이 드라마, 뮤지컬, 영화 이렇게 one source multi-use의 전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번 페임 한국 프로덕션은 기존에 전에 제작 발표할 때 말씀드렸듯이 다른 프로덕션과는 사뭇 다른 새로운 프로덕션으로 선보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표현을 많이 쓰시잖아요. 많이 한국화했다. 근데 한국화라기보다는 저희들이 해석하고 관객들한테 한국 관객들한테 공감을 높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많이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본에 대한 수정은 기본적으로 가 있고, 그리고 편곡과 안무에 대한 부분도 기존 페임 프로덕션과는 확연하게 틀릴 수 있는 프로덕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금 연출님과 배우들이 많은 10 to 10 연습을 하면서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오늘 쇼케이스는 최고의 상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보여줄 본 공연에는 분명 놀랄만한 공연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PA 명예로운 졸업식을 찾아주신 여러분, 지금 부를 노래의 가사는 매우 재능 있었던 학생 카르멘 디아즈가 썼습니다. 안타깝게도 카르멘은 여기 없습니다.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카르멘이 자신의 놀라운 재능을 왜 스스로 멈췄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친구를 잃은 슬픔이 가슴에 가득합니다. 이 노래는 카르멘을 위한 것입니다. 카르멘, 너의 이름을 기억할게. 기다려온 순간이 온 거야. 아름다운 미래가 왔을 때 알 수 있어. 우린 힘이 있음을 느껴봤어.
주위를 둘러봐.
꿈이 있다는 건 행복한 일이지. 우리를 숨 쉴 수 있게 해.
소원을 빌어봐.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줄 거야.
기억 접혀 우리를 생각해. 잃어버린 어린 시절의 꿈 눈을 감고 하늘을 여행했지. 저 멀리 꿈을 향하던 마음을
이제 잊었나, 사라져버렸나 알 거야. 다시 눈을 뜨면
다시 우리의 꿈 될 수 있다는 걸. 세상은 우릴 기다렸어.
다가와 빛나는 해처럼 눈부신 내일을 만들 거야. 말할 수 없잖아. 늦지 않았어. 꿈꾸던 내일 올 거야. 꿈꾸던 내일 올 거야. 꿈꾸던 내일 내게 다가와. 꿈꾸던 내일 올 거야. 꿈꾸던 내일 올 거야.